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기도많이 걱정조금 하늘나라 축복. 오늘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고난을 받을 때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전하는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이 체포되시자 근심하고 두려워했던 제자 베드로에 의해 쓰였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안다는 것조차 부인하는 지경까지 갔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베드로는 그 누구보다 예수님께 헌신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분 곁에 머물고 옳은 일을 행하는 이에게는 평안과 상급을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을 위해 사는 동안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 때문에 위협이 느껴진다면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마음과 가슴에 굳게 간직하십시오. 걱정하는 대신 예배하십시오. 상급과 하늘나라의 복을 확신하십시오. 주님, 나의 주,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과 함께라면 다른 이들의 말로 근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을 따를 때 저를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